Hi. 자, 가정법 볼게요. 가정법. 아이고, 이게 꽉 찼네. <laughs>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세요. 뭐냐면 공식을 하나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써볼게요. If 주어 과거 컴마 찍고 주어 would r would r 그다음에 if 주어 had pp 컴마 찍고 주어 would have pp 이렇게 돼 있다, 그죠? 요 두 개 기억하세요. 이게 공식이에요. 가정법은 이게 끝이에요. 자, 위에 거는 뭐뭐라면 뭐뭐일 텐데 언제 이야기하는 걸까요? 지금 현재 이야기하는 거겠죠? 현재 일어나는 일. 아, 지금 내가 라, 지금 내가 날씬하다면 저거 살 텐데 뭐 이런 거 지금 일어나는 일. 밑에 거는 뭐뭐였다면 뭐뭐였을 텐데. 이거는 뭐예요? 현재예요? 아니죠. 과거잖아요. 과거에 일어난 일. 아, 내가 뭐 공부를 했더라면 지금 뭐뭐 할 텐데 이거잖아요. 그죠? 얘네가 끝이에요. 모든 가정법은 여기서 시작을 해요. 요 두 개만 기억하시면 돼요. 보세요. 사라가 부끄럽지 않다면 그녀는 많은 친구들을 가질 텐데 이 말이죠. 그죠? 밑에 보시면 내가 어제 공부를 했더라면 나는 F를 받지 않았을 텐데 이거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그거랑 똑같이 생각하시면 돼요. 그게 이게 가정법 끝이라고요. 혼합가정법이라는 거는 이거 두 개가 합쳐졌다 보시면 돼요. 였다면 일 텐데 이거 두 개가 합쳐진 거. 였다면 하는 건 과거고 일 텐데 하는 건, 하는 건 현재고 그거 두 개가 합쳐졌다고요. 쉽죠? 내려가 볼게요. 자, if I had a car, 내가 차를 가지고 있다면 지금 일어나는 이야기다. 그죠? 과거니까. 가정법은 가정법 과거 이거 뭐 헷갈 현재 이렇게 생각하지 말고 이거는 사실이 아니잖아요. 내가 날씬하다면 이건 나 지금 날씬해요? 안 날씬해요? 나 지금 안 날씬한 거잖아요. 사실이 아니니까 현재 시제보다 한 시제 앞서요. 지금 말하고 싶으면 그거보다 한 시제 앞서게 쓰면 돼요. 쉽죠? 그 다음에 옛날에 말하는 것도 과거 이야기하고 싶으면 그거보다 한 시제 앞서는 과거 완료를 쓰시면 된다고요. 사실이 아니니까. 그죠? 자, 나는 그 차, 내가 차가 있다면 나는 어, 여행을 갈 텐데 해서 would go 쓰시면 되겠죠? 그죠? 자, 가볼게요. 가정법은 제가 특별히 다 해드릴게요. 왜냐면 여러분들 너무 많이 헷갈려 하거든요. 근데 진짜 쉬워요. 제가 진짜 쉽게 해드릴 테니까 몇 번이고 돌려서 보세요. 자, 보시면 가정이라는 거는 사실이 아니에요. 사실이랑 반대예요. 맞아요?
아, 내가 날씬하다면 이 말은 난 지금 안 날씬해요. 아, 내가 돈이 많다면 이 말은 난 지금 돈이 없어요. 맞죠? 마찬가지 똑같아요. 보세요. 일 번. Because David isn't there, he can't help her. 데이빗이 여기 없으니까 그는 그녀를 도울 수가 없어 라고 돼 있잖아요. 그러면 이제 한글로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여러분. 데이빗이 거기 있다면 그녀를 도울 수 있을 텐데, 맞나요? 맞죠? 데이빗이 거기 있다면 그녀를 도울 수 있을 텐데, 그걸 써보는 거예요. 볼게요. 데이빗이 거기 있다면 지금 시제보다 앞서게 쓰라고 했죠? 있다면 하면 were. 근데 반대니까 not이 있으니까 not 없게 쓰면 되죠. David were there. 그는 he could not 날리고 help her. 쉽죠? 되게 쉬워요. 말하는 거랑 반대인 거예요. 그죠? 시제는 말하는 것보다 앞서면 되고. 그죠? 이 번. Ella left her scarf and school, so she she can't wear it now. 자, 엘라가 스카프를 학교에 두고 왔어요. 그녀는 지금 할 수가 없어요. 그죠? 그럼 가볼게요. 엘라가 안 두고 왔다면, left니까 안 두고 왔다면 had not left. 맞나요? 한 시제 앞서는 거니까 left보다 한 시제 앞서게 had not left her scarf at school. She could wear it now. 맞나요? 그죠? 시제 그대로 가면 돼요. 한 시제만 앞서면 돼요. 과거 left 과거니까 had left고 not이 없으니까 not 붙여주고 그 다음에 뒤에 can't 현재 썼으니까 한 시제 앞서면 could고 not이 있으니까 not 안 붙여주고 이거 계속 반복으로 하시면 돼요. 삼 번 가볼게요. I remembered to send her an invitation so that she could come. 어, 나는 내가 그녀한테 그 초대장 보내는 걸 기억했다면, 기억했어. 그래서 그녀는 올 수 있었어. 보냈다는 거죠. 기억했죠? 음, 기억했어. 그래서 올 수 있었어. 자, 그럼 볼게요. 기억했어. 기억을 못했다면 하면 되겠다. 그죠? 기억을 못했다면 I had not remembered to send her the invitation. She, 자, could니까 could not have come. 맞나요? 이 could보다 한 시제 앞서면 되잖아요. remembered보다 한 시제 앞서면 되고 not이 있으면 없으면 없애면 되고. 그죠? 어, 없으면 있, 붙이면 되고. 이거 되게 쉬워요, 여러분. 제가 이거 세 개 다 해드린 이유가 있어요. 이거는 제가 백 퍼센트, 백 퍼센트는 좀 그런가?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제가 장담하지만 이거는 시험에 진짜 잘 나와요. 두 개 바꾸는 거. 여러 번 반복해 보셔야 돼요. 내려갈게요.
자, 골라보세요. We could go to the amusement park if Jenny blank not busy. 자, 우리는 그 뭐야 놀이동산에 갈 수 있어. 만약 제니가 어, 안 바쁘면. 그러면 be 쓰면 되겠다. 그죠? 어떻게 쓸까요? 지금 과거 써야겠다. 그죠? Jenny were not busy 쓰면 되겠죠? 그 다음에 C번 내려갈게요. 우리가 케이티엑스를 타면 the we the took the 케이티엑스 we 절약할 텐데 we would save the time 이렇게 쓰면 되죠. 그죠? 나머지 풀어보세요. 가정법은 계속 반복해서 돌려보세요. 이거는 정말 시험에 잘 나옵니다. 여러분 아시겠죠? 자, 나머지 풀어보세요.